안녕하세요. 어때 맘마입니다. 이 시리즈도 어느덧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. 그만큼 우리도 어느 지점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아주 조심스럽고 아주 작은 감정 하나, 바로 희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어느 날 문득 웃고 있는 나를 발견했어요. 나도 모르게 여행지를 검색하고 있었어요. 그럴 때 마음이 조금 이상해지죠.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? 그 사람을 잊은 건 아닐까? 내가 너무 빨리 일어서는 건 아닐까? 슬픔이 조금씩 걷히고 삶이 다시 채워지기 시작할 때 우리는 기쁨보다 죄책감을 먼저 느끼곤 합니다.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괜찮아요. 이제 조금 웃어도 돼요. 심리학에서는 상실 이후 다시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을 의미 재구성이라고 합니다. 이건 단순히 잘 살아야지 하는 의지가 아니라 내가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. 그건 어쩌면 희망이라는 작은 불빛을 다시 내 마음 안에 들이는 일이기도 하죠. 희망은 처음엔 미안함처럼 느껴집니다. 그 사람은 없는데 내가 행복해도 되나? 그 시간을 생각하면 아직도 아픈데 내가 이렇게 다시 웃을 수 있을까? 그런데 그 사람을 정말 사랑했다면, 그 사람이 우리를 정말 아꼈다면 우리가 회복되기를 바랐을 겁니다. 슬픔은 기억 속에 남겨도 삶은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. 오늘도 작은 연습들을 함께 나눠볼게요. 첫 번째 연습, 희망이 고개를 들었던 순간 기록하기. 예를 들면 문득 미소 지었던 순간, 뭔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날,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하고 싶었던 마음. 이 작은 감정들을 놓치지 말고 메모해 보세요. 그건 우연이 아니라 당신 안에 회복 본능이 말 걸어온 순간입니다. 두 번째 연습, 그 사람과 함께했던 나, 그 이후의 나 연결하기. 희망을 가지면 그 사람을 배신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건 분리가 아니라 연결입니다. 나는 그 사람과 함께했던 삶을 기억하면서 그 사람이 없는 삶도 조심스럽게 만들어가고 있어요. 이런 문장을 마음에 새겨보세요. 그 사람과의 시간은 당신의 일부로 남아 지금 당신이 회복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반이기도 합니다. 세 번째 연습, 기다림 없는 희망 그리기.
희망을 가진다고 해서 당장 모든 게 좋아질 필요는 없습니다. 이건 기대가 아니라 선택입니다. 예를 들면 오늘 조금 덜 아프기로, 오늘 밥 한 끼 잘 챙기기로, 오늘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기로. 이런 아주 작은 선택들이 하루하루 당신을 희망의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. 네 번째 연습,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사람 한 명 찾기. 희망이 생겨날 땐 그 감정을 누군가와 나누고 싶은 마음도 생깁니다. 그럴 땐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사람, 편안하게 들어줄 수 있는 사람, 혹은 상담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습니다. 희망은 혼자 품기보다 나눌수록 따뜻해지는 감정이니까요. 오늘의 마지막은 이 문장으로 함께 해보겠습니다. 나는 슬픔과 희망을 동시에 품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. 나는 사랑했고 잃었고 그래서 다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을 향한 마음과 나를 향한 마음은 함께 살아갈 수 있어요. 오늘도 당신이 당신에게 조금 더 다정해지기를 바라는 어때 맘마였습니다.